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육일 좌니록입니다. 여러분들 잘 지내셨나요? 어, 저는 이제 새롭게 취직을 해가지고 요즘 영상을 많이 못 올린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일주일에 한 번씩 올리는 제가 되도록 노력해 볼게요. 어, 오늘 살펴볼 내용은 천년 왕국 신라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라 하면 우리 옛날에 교과서에서 많이 뵀던 그런 국가였죠. 그 국가가 도대체 왜 멸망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국사기에 따르면요, 기원전 오십칠 년 국이 되었고요. 이후 구백삼십오 년에 고려 왕건에 의해서 병합이 되었습니다. 천년 왕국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 거대한 왕, 그 기간을 존속한 한반도의 고대 국가였고요. 또 음, 교과서에서는 미완성의 뭐 통일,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이제 고구려의 만주를 수복하지 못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국통일을 최초로 이룬 그러한 국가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 황금의 나라로 잘 알려져 있죠. 그럼 그러한 신라가 어떠한 과정을 겪게 되어서 멸망하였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원인입니다. 바로 골품제의 폐쇄성인데요. 어, 본 원인이 사실은 모든 원인들의 원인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골품제 하면 여러분들 뭡니까? 법흥왕 때에 시작됐다라고 교과서에서 배웠을 겁니다. 그 골품제는 신라가 이제 사로 육촌에서 시작을 해요. 그랬을 때 여섯 개의 마을에서 시작을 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게 육부가 되고 육부에 있는 왕경인들을 중심으로 우리끼리 약간 우대하는 느낌으로 이제 형성이 된 것이 진골, 성골 이러한 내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진골, 성골 같은 경우에는 진평왕 때에 자기 가족을 석가족으로 이제 위시를 하거든요. 그러한 것들을 우리 성골이라고 얘기를 하고, 그 위에 귀족들을 이제 진골 귀족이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신라가 점점 커지잖아요. 그러면서 주변에 있는 친구들을 병합하다 보니까 주변에 쓸모 있는 친구들이 막 생겨나게 됩니다. 그랬을 때 이들을 육두품이라고 하는 귀족 체계에 또 편입을 시킨다라는 거죠. 그래서 육두품, 오두품에서 일두품까지 우리가 이제 골품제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신분적으로 폐쇄적이에요. 자기들끼리 안에서도 나름대로 막 해야 하는 그러한 집 구조의 틀이라든가 우마차의 제한 뭐 이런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높은 애들은 뭐 제네시스 타고 다니고, 내 신분이 좀 그렇다 그러면 이제 소나타 타고 다니고, 약간 이런 느낌으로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게 내 생활 방식에만 영향을 주는 게 아니라 내가 올라갈 수 있는 관직의 상한선까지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육두품이라고 했을 때 능력이 뛰어나다 하지만 내 신분이 육두품이라고 하면은 결국에는 올라갈 수 있는 상한선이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많은 그 육두품 친구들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당나라로 가던가 뭐 다른 데로 가던가 이런 식으로 국가의 인재들이 제 적소에 그 쓰이지 못하는 모습들이 많이 보입니다. 또 이러한 폐쇄성에 의해서 반신라적인 인사들이 늘어나게 되고요. 이들은 결국에 지방에서 할거하는 호족들에게 나름대로 브레인 역할을 하는 그런 모습들을 살필 수가 있다라는 거죠. 결국에는 신라의 골품제의 폐쇄성으로 인해서 이 모습들이 유지가 되면서 신라가 몰락하는 계기가 된다라는 거죠.
네, 두 번째 원인입니다. 바로 진골귀족 간의 내부 갈등인데요. 진골귀족으로 태어났습니다. 그러면은 내 자식들도 진골귀족이란 말이죠. 그 진골귀족들이 진골귀족을 낳으면 결국에는 수많은 진골귀족들이 생기게 될 거고, 그랬을 때는 국가의 한정적인 재부를 가지고 나눌 사람들이 많아지니까 서로 간의 그러한 갈등이 심해진다라는 거죠. 국왕이든 귀족이든 귀족이든 귀족이든. 그랬을 때, 어, 도당들이 나누어지게 되고요. 그 과정에서 왕위 쟁탈전까지 벌어지게 됩니다. 뭐 혜공왕 실정으로 인해서 뭐 김지정의 난이라든가, 또 이후에 김헌창의 난이라든가, 또, 어, 장보고의 난, 뭐 이런 것들 대부분이 어떻게 보면 왕권과 결부된 진, 긴, 진골 귀족 간의, 네, 왕권과 결부된 진골 귀족 간의 그러한 갈등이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또 진골 귀족들의 숫자가 많아지다 보니까 진골 귀족들이 원래 이제 높은 관직들을 많이 역임했는데 일부에서는 굉장히 한미한 직급도 떨어지게 되는 모습들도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자기들끼리 쟁탈전을 벌이다가 이제 패퇴하는 애들 있잖아요. 중앙에서 밀려나는 애들. 이런 애들이 나중에 지방에서 호족으로 성장하는 경우도 왕왕 생기게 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자기들끼리의 싸움으로 인해서 결국에는 몰락을 초래하는 원인 중에 하나가 된다라는 거죠. 네, 세 번째입니다. 바로 경주 중심의 사치향락이 심했다라고 제가 그냥 이름을 지어봤는데요. 여러 기록들에서 수도의 시장을 많이 만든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이것은 물자가 그만큼 많이 유통이 된다라는 것을 의미를 하고요. 그만큼 경주, 수도에서는 수많은 물자가 운용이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추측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또 그 경주의 인구가 십오만 호가 좀 넘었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뭐 곱하기 오 해가지고 육십만, 칠십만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 대체적으로 경주의 인구는 한 십오만 정도가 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랬을 때 그 인구도 꽤 많은 거거든요. 당시의 기준으로 보면은. 그렇기 때문에 경주를 부양하기 위해서 지방에서 수많은 곡물들이 올라왔을 거라고 추측을 할 수 있고요. 또 그 안에서 경주 사람들은 굉장히 윤택했다라고 얘기를 해요. 수추로 이제 밥을 짓는다라든가 그런 내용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뭐 어떠한 기록에서는 섬을 만들어 가지고 거기에 돼, 뭐 돼지라든가 소라든가 이런 것들을 놓고 키우다가 먹고 싶을 때 쏴 죽인다. 혹은 어떤 기록에서는 금입택이라고 해가지고 뭐 금을 덧칠한 그런 기와가 있다. 뭐 이런 내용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흥덕왕 때에 보면은, 통일신라 흥덕왕 때에 보면은 사치금지령을 내립니다. 물론 이것이 이제 무너져가는 신분체제를 바로잡기 위해서라고 하기도 하지만 사치를 일단 금지한다는 내용을 통해서 굉장히 경주에서 사치스러운 생활들이 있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또 경주 인근에 있었던 울산이 경주의 그 어떻게 보면 지금의 인천 같은 항구거든요. 그러니까 전 세계에서 아라비아에서 일본에서 뭐 이러한 데에서 늘어오는 그러한 수많은 어, 사치품들이 경주로 유입되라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겠고요. 그러한 것을 통해서 지방에서는 굉장히 경주에 대한 적개심이 많이 나타났다는 것을 우리가 추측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신라 후기에, 신라하대 때에 두 가지 사상이 유행하잖아요. 뭐 선종이라든가 또 풍수지리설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반신라적인 모습을, 특히 반경주적인 모습을 보이는 것 또한 경주에 대한 적개심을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네, 이상으로 신라의 몰락 원인 몇 가지를 살펴봤는데요. 여러분들 역사는 계속해서 우리에게 어, 시사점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고여있는 물은 썩기 마련이고요. 폐쇄성이라든가 너무 지나친 중앙집권화 같은 경우에는 거기에 대한 반대급부를 만들게 되어서 결국 그 체제를 몰락하게 하는 원인이 된다라는 거죠. 신라 같은 경우에서도 진골귀족이라든가 그들의 골품제 혹은 경주 중심의 경제체제가 결국에는 지방분권적인 호족이라고 하는 친구들의 모습을 만들게 되는 원인이 되었다라는 거죠. 그것을 대한민국, 특히 서울 중심의 그러한 모습들을 우리가 바라봤을 때 좀 고민을 많이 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도 나중에 은퇴를 하면은 지방으로 내려가고 싶은데 어, 녹록치가 않네요. <laughs> 네, 어쨌든 저 또한 열심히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삼월 십육일 좌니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